저기 뭐가 떠있는데? UFO인가? 안녕하세요. <laughs> 네, 안녕하세요. 안녕하십니까? 안녕하십니까? 예.
메리크리마스입니다, 선생.
아이고, 메리 크리스마스, 아, 메리 크리마스, 아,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. 우리, 아, 19,000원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고마워요. 이동할게요. 아, 야래 야래. 크리스마스인데도 난 오늘도 출근이네. <laughs> 아, 크리스마스인데 출근을 했어. 이거 이런 것도 걸어놨네. 뭐야 이거? 오씨, 뭐야? 뭐야? 각자 선물 들어있어, 방에, 사물함에. 대박. 미친, 이런 거 언제 만드셨대? 나 그러면 나도 착한 아이로 있었는데 내 선물도 있을라나? 잠깐만요. 이름 없는 캐비넷에 들어있지 않을까, 내 선물은? 뭔가?
되게 안 해가지고 진짜로. 근데 다 안 지키는데 그래도.
아무것도 없네.
밤에 회사를 와서 아이돌들의 사물함을 뒤지는 매니저.
아, 뒤지는 게 아니라 저 야근하는데 저기 외롭잖아요. 안녕하세요. 저는 여름이 되면 녹고만한 눈사람이에요. 예, 아, 추워요. 날이 너무 추워요.
아이가 아니고 선물이 없습니다.
날이 너무 춥고만 거예요. 내 입안에 누군가 있어요.
Yummy.
죄송해요.
빠바! 모두 반갑다랑! <laughs> 눈사람에서 빠져나온 나 다랑이다랑! <laughs> 다랑이는 웃음이 많은 착한 아이니까 이 선물은 모두 다 내 거다랑! <laughs> 선물! 나도 선물 줘라랑! 나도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 줄 거다랑! <laughs> 이건 뭐야?
다롱아, 오늘 같은 날, 왜 혼자 있어?
단계 선물이야?
물음표.
배웠다랑! 하하! 이건 좋다랑! 하하하!
Help me!
하하하! 이건 좋다랑! 나 다롱 아래층에 있는 저 인간들을 바라보며 한심함을 느끼지. 하하하! 아! 아, 과자다랑! 과자들이 있다랑!
다롱아, 원래 없던 걸 달라고 하면 안 돼.
오늘만큼은 과자 마음껏 먹어도 되는 거겠지, 다롱?
그가 다시 찾아와서 싫음 웬.
더 내놔! 아, 왕이 오랜만에 오니까 볼 게 정말 많다롱. 아, 다 먹었다. 아, 여기를 한번 봐야겠다롱. 오! 여기 불이 들어왔다롱. 불이 들어왔으니까 녹음이나 한번 해보겠다롱. <laughs> 다롱이 킬링 버스 시작한다롱.
자신이 없어.
아, 잠깐만 기다려다롱. 잠깐만 기다려다롱. 잠깐만.
다롱아 나올 때마다 힘들어 보여.
아, 아니다롱. 힘든 게 아니다롱. 아!
아유, 힘들다. 아, 죄송합니다. 잠깐 다롱이가 방송을 하고 싶다 그래가지고. 아, 아유. 이렇게 열심히 일하나 뭔가 좀 멋있지 않나? 여보세요?
다롱이 내놔.
네, 뭐라고요?
다롱이 내놓으라고.
어허, 우리 회장님과의 미팅은 앞으로 10년은 밀려있습니다. 안 됩니다. 적극.
다롱이 썸네일 보고 들어왔는데 어디 갔나요?
여기 있다랑! 다롱이 여기 있다랑! 아하!
<laughs>
아하! 다롱이 여기 있다랑! 어머나!
어이씨. 꾼님. 어이구. 아, 뭐야, 씨발, 뭐야? 뭐야? 뭐야, 저거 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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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 뭐야? 뭐야? 이곳에 도둑이 들었습니다. 이 도둑들을 잡으러 한번 가보겠습니다. 어이, 도둑! 어딨어? 안 보이는데? 어디 간 거야, 진짜?
사랑해요.
아, 씨발, 깜짝이야! 저기요! 어디 갑니까? 일로 오세요! 나잖아? <laughs> 나를 위해서 이런 선물을 해주러 온 거냐고!
Oh, yes.
나? 아하. <laughs> 누군가 나에게 초대를 보냈군. 한번 가보도록 하죠. 진짜 뭐야 여긴? 어이?
메리 크리스마스.
아이고, 메리 크리스마스. 으아. 아, 푸딩 아라모드로군요. <laughs> 안녕하세요, 렌 푸딩 아라모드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아, 이건 뭐죠?
저도 방송 봐요.
핫초코 같은데? 달달구리하네. 이거 괜찮네 이거. 아, 푸딩 나면 줘보이소. 그대로 접시에 코막 그냥 먹고 뭐 평생 이렇게 있고 싶다. 그래 아가씨, 내가 주문 좀 할게요. 이게 저쪽 그 이세돌 사무실 있는 거 알죠? 이세돌 사무실에서 커피 단체로 주문을 해가지고, 그 왁엔터에서 이거 뭘 좋아하지? 잠시만요, 잠시만요, 잠시만요. 네. 아, 릴파님, 네. 그 릴파님 그 커피 어느 거 좋아하시는지. 아, 그거 미리 기억해 놓으라. 아, 진짜 죄송합니다. 제가 그런 게 아니라. 아, 네네네.
진짜 릴파님인가 봐.
그냥 다 사오라고요, 다. 그 여기 음식 종류가 많은데 이거 그러면은 회사 카드로, 아, 그냥 회사 카드가 없어 제 카드로 긁으라고요.
저거.
네, 제 카드로 긁으라고요. 아, 네, 알겠습니다. 네. 그래, 주문할게요. 여기 전 종류 다 주는데, 전 종류 다 주는데 거기다 가래침 한 개는 싹 다 뱉어줘서. 가래침 플러스 부탁드립니다. 예.
12초 후.
아, 다 됐나요? 카드, 그래. 이건가? 이거 미친애 카드고. 엔젤뱅크고, 이거는. 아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이거 릴파님이 그 카드 긁어주신다고, 릴파님이 쏘신다고 그 커피를 이걸로 계산해주시면 됩니다.
Oh, okay.
아유, 예. 아유, 감사합니다, 사장님. 예. 많이 파세요. 예, 들어가세요. 예, 들어갈게요. 많이 파세요. 아, 릴파님이 말이야, 커피를 싸주신다 그러셔가지고, 이 커피를, 다 샀지, 다 샀지, 필요한다 그래가지고. 하... 없지. <clears throat> 씨. 왜, 알바? 알바 뭐 본 거 아니지? 알바, 너 아무것도 못 본 거지? 그 혹시 조심하래. 이거 뭐 혹여 큰일 날 수도 있으니까 알겠죠? 조심하십시오. 아니, 알바가 뭐를 보고 있었길래, 큰일 날 뻔했네. 그죠? 갔지?